안녕하십니까, 우짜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우크라이나 전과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 감사합니다. 그럼 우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20세기 말 소련의 글로벌 영향력은 최고조에 달했었으며 칼 마르크스의 예언적인 그리고 역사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첫 번째, 미래는 공산주의의 것이며 두 번째, 공산주의의 지배는 운명적이었기 때문에 공산주의의 끝, 즉 붕괴는 없을 것이며 공산주의가 지구라는 행성 전체에서 성공할 것이라는 확신이 가득했었습니다. 참고로 역사에 관심 있는 사람은 알고 있듯이 브레즈네프 서기장 시절 소련은 모든 사람은 평등하며 자국 문제는 스스로 해결할 권리가 있으며 각각의 국가들이 평화롭게 공존하기 위해서는 어느 나라도 서로의 내정에 개입할 권리를 행사할 수 없다라는 브레즈네프 독트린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이 항상 그렇듯이 브레즈네프 독트린은 아름답게 포장된 것과 달리 폴란드, 동독, 헝가리, 체코슬로바키아에서 일어난 대중봉기를 진압하면서 소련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려는 국가들, 즉 마르크스 레닌주의에서 벗어나려는 국가들을 소련군이 침공해 해당 국가의 국민 의지를 무너뜨리는 것으로 구현되면서 무력의 정점에 도달한 바 있습니다. 냉전 역시 NATO와 바르샤바 조약 사이에서 직접적인 무력 충돌로 이어진 일이 없었지만 다양한 분쟁에서 양측 모두는 자신들이 내세운 대리인을 지원하는 여러 개의 대리전, 즉 프록시 워를 벌였으며 그중 가장 유명한 것으로는 베를린 찰리 검문소에서 양측 탱크들이 서로 마주한 드라마틱한 순간과 흐루시초프가 미국 땅에서 불과 몇 분 거리에 있는 쿠바에 핵미사일을 배치하려고 했던 쿠바 미사일 위기가 있습니다. 냉전과 관련해 조금 더 얘기해보면 흐루시초프가 역사는 우리의 편이다, 우리는 당신들을 묻어주겠다 라고 당당하게 선언하고 당시 좌파 학자들 역시 공산주의의 궁극적인 승리를 기대했지만 냉전 시절 많은 학자들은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요소가 결합하는 또 다른 시스템이 등장하면서 일종의 무승부가 될 것이라고 가정했었습니다.
즉, 소련 시절 또는 소련이 붕괴할 때까지 거의 모든 사람들은 공산주의가 완전히 패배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며 그 당시 소련이 붕괴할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은 아마도 정신 나간 미친 인간 취급을 받았겠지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물론 소련의 문제는 공산주의, 정확하게는 사회주의가 사람들에게 말한 것과 달리 기능 또는 작동하지 않았다는 점과 소련의 위성국가에 사는 인민들이 서방 자본주의 국가들에 비해 자신들의 자유와 번영이 부족한 것, 요즘 말로 하면 먹고 사니즘과 삶의 질에 대한 불만이 계속해서 쌓였다는 점 등이 냉전 붕괴 이후 뒤늦게 알려지게 되었지만 말입니다. 여담입니다만 2024년 현재 서방, 정확하게는 미국의 모습에서 20세기 소련의 그림자가 짙게 보이지 않으시나요? 냉전과 소련 붕괴가 이번 이야기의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쩌든지 공산주의는 소련 또는 러시아에서도 통제력을 잃게 되었고 공산주의 강경파들이 1991년 8월 고르바초프를 상대로 쿠데타를 시도했지만 옐친에 의해 쿠데타가 좌절되자 끝없이 계속될 것처럼 보였던 냉전 승부는 끝났습니다. 1991년 12월 21일 소련 연방에서 탈퇴 및 독립한 독립국가연합이 탄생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소련은 1991년 12월 26일 거의 모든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한 붕괴, 다른 말로 하면 소련 연방을 공식 해체했습니다. 그리고 소련 붕괴는 바르샤바 조약 해체로 이어지고 동유럽에서는 소련의 위성국가들이 독립했으며 러시아 연방은 자신의 유산인 공산주의를 비난하고 러시아는 서방을 향해 화해의 제스처를 계속해서 보였습니다. 러시아와 반대로, 러시아와 대조적으로 미국과 NATO 파트너들은 러시아 역사의 가장 절박한 시기, 특히 취약해진 러시아 경제와 소련 붕괴라는 파괴적인 이벤트로 인해 러시아의 군사력이 파편화되어 힘을 못 쓰는 사이에 NATO를 러시아 안방 앞까지 더 가깝게 확장하려는 도발적이고 위협적인 조치를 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당시 결정에 대해 저명한 러시아 전문가에다가 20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미국 외교관, 그리고 결과적으로 공산주의 몰락을 가져온 봉쇄 정책의 창시자 조지 케넌은 1998년 뉴욕타임즈의 톰 프리드먼과의 인터뷰에서 우자가 영상에 텍스트로 넣어놓은 부분을 갖다가 말했습니다. 우자가 의역해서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나, 조지 케넌은 러시아인들이 점점 나쁜 반응을 볼 것이고 그것이 그들의 정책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 조지 케넌은 그것, 즉 러시아인들 또는 소련의 정책이 부정적인 것에 영향받은 것에 대해 비극적인 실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실수를 할 이유는 전혀 없었으며 누구도 소련을 위협하지 않았습니다. 소련의 확장은 소련 건국의 아버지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무덤 속에서 땅을 치며 후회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하지만 조지 케넌의 아름다운 인터뷰 내용을 인용했습니다만 냉전 시절 수면 아래에서 지저분하고 인정사정 없는 많은 일들이 벌어졌으며 그런 일들에서 미국 역시 자유롭지 않다는 점은 기억하셔야 되겠지요. 한편 시간이 흘러 서방 지도자들은 조지 케넌의 예언적 경고를 무시했고 우자가 뉴스 모음에서 냉전 시절 현실주의자였다가 네오콘으로 변신했다고 말한 존 맥케인 역시 러시아를 국가로 가장한 주유소다라고 폄하하면서, 폄훼라고 하긴 맞겠죠. 폄훼하면서 어떠한 충고도 무시했습니다. 조지 케넌의 예언적인 경고까지 말이죠. 그리고 서방 지도자들은 적대적인 대응이 있을 경우 경제제재만으로 러시아가 벌이는 모든 저항을 진압하고 러시아를 항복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무지하게, 무식하게 또는 종교처럼 믿었습니다. 한편 2024년 현재 미국의 지구 반대편 러시아에는 푸틴이 신뢰하는 경제 고문이었던 안드레이 벨루소프가 러시아 국방장관이 되었습니다. 저명한 경제학자인 벨루소프는 신화 수준으로 널리 퍼진 러시아의 경제 제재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으며 러시아 경제가 경제 무제한전 수준으로 퍼붓는 서방의 제재 융단 폭격을 극복하고 수출 잠재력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종국에는 제재 자체가 러시아에 가하는 것보다 서방을 더 손상시키고 약화시킬 것이라고 푸틴을 설득했습니다. 또한 벨루소프는 서방의 제재로 인해 제재 이전까지는 서방에서 사왔던 상품과 서비스들을 러시아 기업들이 생산하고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기 때문에 러시아의 산업 기반이 다양화되고 수입 의존도가 줄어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후 서방이 가한 제재 조치, 즉 경제 무제한제 수준의 제재 융단 폭격이 가해졌을 때 벨루소프의 주장이 입증되었을 뿐만 아니라 벨루소프가 처음에 예상했던 것보다 더 유리한 결과를 러시아에게 가져다 줬습니다. 서방의 제재 조치는 우짜가 지난 2년 넘게 계속 얘기한 것처럼 대표적으로 러시아 중앙은행 제재와 SWIFT에서의 러시아 퇴출 같은 조치들은 계약의 신성함, 사유재산 보호, 은행 시스템에 대한 신뢰 등 자본주의의 핵심 원칙들을 위반했으며 계약의 신성함과 사유재산의 보호, 그리고 서방은행 시스템, 즉 특히 달러 결제 시스템으로 대표되는 서방은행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깨짐으로 인해 러시아 기업들이 서방의 독점 기술이나 제품에 대한 라이센스를 취득할 필요가 없어지고 덕분에 러시아 기업들은 2022년 2월 이전까지 서방으로부터 수입하던 것들을 쉽게 복제할 수 있게 되었고 그 결과는 러시아 경제의 말 그대로 windfall, 횡재가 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 이 2년 3개월 경과된 후 벨루소프가 러시아 국방장관으로 임명되었다는 건 그 자체로 2년여간의 전쟁 이후 러시아 경제가 예상보다 훨씬 강했으며 러시아의 GDP보다 무려 20배 이상 더 크다고 하는 서방 정체 경제가 장부상 숫자보다 훨씬 약했다는 벨루소프 그의 평가를 인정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벨루소프의 계산이 옳았다, correct 했다는 것이 증명되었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을 거짓 없이 관찰하고 있는 사람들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을 통해 군수품과 군사장비 측면에서 서방을 앞지른 데 성공했으며 NATO가 우크라이나에 배치한 끝내준다는, 말 그대로 끝내준다는 모든 정밀 최신 무기에 러시아 산업과 러시아군이 신속하게 적응하는 동시에 현대전 능력도 비약적으로 발전시켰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참고로 러시아의 최근 군사비 지출이 GDP에서 4.1%에서 7.8%로 증가한 것은 벨루소프가 무기 생산을 촉진하고 전쟁 수행 능력을 빨리 늘리는 이른바 전시경제, 즉 러시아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국가 지출을 강조하는 데에도 성공했다는 걸 시사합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전을 통해 러시아 MIC, 우리나라 말하면 군산 복합체가 되겠습니다. 러시아 군산 복합체를 부활 및 확장할 뿐만 아니라 러시아 군산 복합체 MIC, 즉 러시아 무기 및 장비들을 주요 수입원 중 하나로 활용하겠다는 계획도 가지고 있었는데요. 러시아 정부의 2024년 5월 초 발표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전이 터지기 전 대비 러시아의 탱크 생산량은 3.5배 증가했으며 장갑차는 3배, 탱크 및 장갑차 탄약은 9배, 포탄은 6배, MLRS는 2배, 그리고 MLRS 로켓은 8배, 그리고 TOS-1이 쏘는 로켓을 포함한 무유도 로켓은 3배, 자주포는 10배, 견인포는 14배, 박격포는 20배나 각각 다 증가한 상태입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전에서 파괴 및 포획된 서방 탱크 포함 각종 장비들을 전시하는 모스크바 전시회는 러시아 국민들의 애국심을 고양할 뿐만 아니라 잠재적인 외국 구매자 또는 외국 구매국에게 서방 무기 및 군사 장비, 특히 미제 무기의 단점을 보여주는 역할도 하며 러시아는 모스크바 전시회를 통해 러시아제 무기가 서방 무기와 동등할 뿐만 아니라 특정 부문에서는 훨씬 더 뛰어나고 비용도 훨씬 더 저렴하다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 세계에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러시아의 군사적 부활은 러시아의 지정학적 부활로도 이어졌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러시아의 우방 또는 친구, 그리고 러시아의 적들은 서방의 제재 융단 폭격을 견디고 경제적, 군사적으로 미국 및 EU에 저항할 수 있는 러시아의 능력을 인정했으며 전쟁의 흐름이 러시아에 유리해지면서 푸틴의 목표가 군사적이라기보다는 지정학적인 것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이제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푸틴은 올해 5월 중국 방문에서 자신을 러시아의 국위를 회복하고 동서, 즉 동양과 서방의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는 운명의 사자라고 소개한 바 있습니다. 자신을. 푸틴의 방북에서도 그랬듯이 진짜 동맹 구축에 대한 논의는 없었지만 많은 국익들이 러시아와의 경제, 군사, 외교적 협력을 원하고 있는데요. 그런 협력의 원천, 그런 협력을 하고자 하는 동기의 원천은 개별 국가들의 국익이며 이제는 자유시장 자본주의의 철학을 전혀 따르지 않는 서방의 무역 관행과 러시아 국민과 중국 인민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도덕적 가치의 확산에 의해서 이런 경향 트렌드가 계속해서 유발되고 확산되고 있는 중입니다. 2000여 년 전 그리스 스토아 학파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제가 지금 영상에 텍스트로 넣은 것처럼 다음과 같은 말을 했는데요. 뭐 간단하게 제가 의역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외부 상황을 선택할 수 없지만 언제든지 어떻게 대응할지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에픽테토스가 말한 바 있습니다. 2024년 현재 머리가 나빠도 너무 나빠진 서방 지도자들은 NATO의 동진 확장으로 불필요한 전쟁을 부추겼습니다. 과거 조지 케넌이 지적했듯이 아무도 그들을 위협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우크라이나전은 바이든 행정부의 오스틴 국방장관이 속내를 드러냈듯이 러시아를 약화시킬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실제로는 우크라이나전은 워싱턴과 NATO 동맹들이 달성하고자 했던 목표와 정반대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역경 속에서 보여진 러시아의 대응은 러시아로 하여금 우크라이나 전이라는 분쟁을 통해 우크라이나 전 이전보다 경제적, 정치적으로 더욱 강력해지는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고 우짜는 봅니다. 물론 우짜는 2년 넘게 똑같은 얘기를 이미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짜가 우크라이나전 관련해서 또 하고 싶은 얘기 중 두 번째 얘기가 됐어요. 오늘 또 했습니다. 우크라이나전 관련한 얘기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오늘 일요일 남은 시간, 7월 마지막 일요일 남은 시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